아, 여러분 너무너무 오늘도 감사한 날이에요. 저번 주에 이어 오늘 또 아무 일 일어나지 않고 이 자리에 서서 촬영을 할 수 있다라는 거 너무너무 좋습니다. 제가 이십오 년이 들어 다시 일기를 쓰기 시작했거든요. 그냥 짧게 오늘 이 공간에서 제가 경험한 것들을 써내려 가는데, 뭐 어떤 날은 꽃이 펴서 너무 행복하다. 물을 줬는데 흙냄새가 올라와서 너무 좋다. 오랜만에 제자가 연락이 와서 안부를 묻는데 그 고마움이 또 행복했다. 오랜만에 누가 찾아와서 커피를 마셨다. 뭐 이런 <laughs> 아주 평범한 일기인데 그 안에 저에게는 소소한 행복들이 계속 쌓이고 있고 감사함이 쌓이더라고요. 여러분들의 오늘이 저의 이 레슨을 보며 시작하는 이 평범함이 또 즐거움이 될 수 있도록 저는 수업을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. <laughs> 자, 플로럴 폼 테이프로 두 개를 붙여 놓았는데요. 꽃의 양에 따라 그냥 한 조각만 활용하셔도 괜찮습니다. 여기 난을 준비했어요. 아, 추워 <laughs> 이러고 있거든요. 서양난인데 이름은 사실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레몬트리, 담쟁이. 보여드린 세 가지를 가지고 이 옆면을 먼저 꾸며줄 건데요. 플로럴 폼 위에 레몬트리를 올려놓고 유핀으로 고정을 시키는데 한 이 정도? 너무 전체를 덮는다라는 느낌보다는 어느 정도 가려졌네 이 정도 양이면 충분합니다. 이렇게 유핀으로 고정. 레몬트리는 각 면에다가 덮어주었는데요. 플로럴 폼이 보이는 공간은 또 꽃을 꽂아야 되니까 전체를 다 덮어버리는 것보다 살짝 보이는 거 괜찮습니다. 그래야 꽃 꽂기가 편하거든요. 여기에 이제 서양난을 넣어줄 거예요. 옆면에다가 레몬트리와 어우러지게 이렇게 옆으로 쑥 집어넣으면 됩니다. 그 앞으로 담쟁이도 같이 연결. 이렇게만 해도 되게 이국적인 느낌이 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세 가지만 활용해도 이 옆면이 너무너무 예뻐요. 여기서 멈춰도 예쁩니다. 그리고 위에다가 꽃을 무엇을 넣어도 예쁠 것 같은데요. 저는 이 주변에 하나 더 예쁜 꽃을 추가를 해서 옆면을 꾸며주고 위쪽에 이제 디자인을 넣어줄 거예요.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헬레브로스 준비했습니다. 천등화. 천등화 아주 짧게 잘라서 이런 옆면 있죠. 이렇게 사선으로 딱 넣어주면 초록 잎 위로 딱 떨어지는 게 야생꽃 딱 들어간 것처럼 너무너무 예쁠 겁니다. 다른 면에서도 전체 이 천등화를 볼 수 있도록 넣어주겠습니다.
헬레보루스 너무 예뻐요. 담쟁이와 레몬트리 때문에 굉장히 이 부분이 어두워질 거예요. 위에가 밝은 꽃이 들어갈 거거든요. 그럼 여기가 그냥 어두침침해질 수 있습니다. 그런 것을 조금 더 질감을 느끼게 할 수 있도록 같은 부류에서도 약간 이렇게 점박이가 있어서 밝게 만들어주는 꽃이 있다면 그 부분이 다시 살아나거든요. 이렇게 여러분 보이시죠? 이런 식으로 밝은 색깔의 헬레보루스를 아래쪽에 배치. 너무 예뻐요. 헬레보루스. 이 위에는 좀 더 밝은 색깔을 올려줄 거예요. 너무너무 예쁘게 폈습니다. 하노이 라넌큘러스. 입체감 만들 때 가장 쉽게 접근하는 거는 십자가를 그려서 중간 정도의 짧은 게 들어가면 굴곡이 자연스럽게 만들어지거든요. 이런 방법으로 디자인하면 됩니다. 중심에 그냥 곱게 넣어도 좋고요. 살짝 어긋나게 짧게 들어가면 되거든요. 이 라넌큘러스를 넣어주었습니다. 어긋나게 사선으로 쭉 하노이 라넌큘러스 넣어주고 반대편에서도 좀 짧게 잘라서 어긋나게 헬레보루스의 라인과 비슷하게 넘어가게 헬레보루스와 같은 선으로 흘러가도록 하노이 라넌큘러스 한번 들어가고요. 긴 라인의 하노이를 밑으로 길게 빼서 헬레보루스가 중간에 딱 보이도록, 반대쪽도 튀어나오는 게 위로 올라가기보다 아래로 눌러지는 듯한 느낌이었으면 좋겠거든요. 저 멀리 사선으로 플로럴 폼을 활용해서 눕혀버립니다. 와, 여러분 하노이 라넌큘러스 너무 예뻐요. 요런 아주 땡실하게 조그만 하노이 라넌큘러스 사서 오 일에서 육 일 만에 이렇게 피웠습니다. 한 세 배 정도로 커진 것 같아요. 여기가 앞면이고요. 그리고 싹 돌려서 이쪽 반대편이 또 앞면입니다. 여기에 저는 색감을 살짝 다른 색감을 추가를 해줄 거거든요. 이 꽃도 너무너무 예쁘답니다. 스위트피입니다. 전체적으로 자주빛으로 가도 좋은데요. 저는 조금 <laughs> 다른 색깔 넣고 싶어가지고 준비해 보았습니다. 사선으로 눕혀서 들어갑니다. 시레네.
스위트피를 각 모서리에 맞춰서 라인감을 넣어주었고요. 그리고 시레네를 위쪽에 하노이와 스위트피 사이에다가 꽂아 넣어줍니다. 장가지 다 잘라서 이 사이에 시레네를 꽂아줄 거예요. 너무 예쁜데? 돌려가면서 넣어주고 또 돌리고 또 놓고 싶은 곳이 있는지 또 확인해서 넣어주고 그러면서 전체에 이 시레네를 분산시킵니다. 너무 예쁘다. <laughs> 좋은 척 예쁘다 예쁘다. 시레네를 더 넣어도 되지만 저는 여기서 충분히 넣었거든요. 그리고 원래 넣어야 되는 다른 꽃 들어가고, 그리고 혹시나 이런 밝은 꽃이 필요하면 그때 조금 더 추가해서 넣어주도록 할게요. 시레네 여기서 멈춥니다. 자주빛 아네모네 옥스포드 스카비오사입니다. 이 아네모네는 굵기도 너무 굵고 얼굴도 큰데 두 개만 딱 포인트로 사용을 하려고 가지고 왔거든요. 이들이 보이는 위치에 활용하려고 끝날 무렵에 이제 이 꽃을 넣어줄 생각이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줄기가 아주 얇고 단단해요. 꽂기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. 그리고 조금 더 통통 튀게 쓰고 싶어서 끝까지 미뤘습니다. 스위트피 같은 경우도 포인트의 꽃이에요. 그래서 마지막으로 써도 됩니다. 그런데 저는 이들이 더 튀었으면 하거든요. 스위트피는 벌써 색감으로 튀었기 때문에 저는 이들을 먼저 썼고요. 이제 이 꽃들이 도드라지게 쓸 거예요. 아마 이들이 도드라지게 쓰더라도 스위트피는 색감 때문이라도 특별하게 또 눈에 도드라지게 보일 겁니다. 그래서 이 세 개 중에 뭐가 먼저여도 상관없고요. 아네모네를 지금 넣는 것보다 사실 앞쪽에 넣는 게 더 좋긴 해요. 줄기가 너무 두꺼워서. 만약에 플로럴 폼 활용하는 게 좀 어렵다고 느껴지는 분들은 이렇게 굵은 대를 갖고 있는 아네모네를 뒤로 미루는 건 별로 좋은 방법이 아니에요. 실수가 더 많아질 수 있거든요. 저는 이제 아네모네 넣을 위치를 한번 보겠습니다. 라넌큘러스 위쪽에 하나 포인트 딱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조금 더 자르고 이제 넣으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하나는 좀 길게 하나는 안쪽으로 이 위치에서 짧게 넣어 주었습니다. 그리고 다시 옥스포드 이 아이들을 넣어주도록 할게요. 어우, 라인 너무 예쁘다. 마지막 헬레보루스까지 쭉 밀어 넣읍시다. 물을 잘 먹어야 되니까 너무 길게 쓸 수가 없어요. 옥스포드 스카비오사, 스위트피 뭐 할 것 없이 모든 꽃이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. 이 아네모네가 필 것을 지금 기대하고 있는데 지금 느낌상은 지금 <laughs> 필 때가 아닌 것 같아요. 여튼 여러분, 이렇게 너무나도 아름다운 고혹적인 여성미가 물씬 나는 디자인 centerpiece 하나 만들어 보았는데요. 말 그대로 테이블 센터피스, 테이블 위에 중심을 만들어주는 장식입니다. 사람들의 이목을 끌게 만들고 기분 좋게 만들어줄 것 같은 그런 꽃들이지 않나 생각해요. 그리고 이런 거는 나지막한 접시나 입구가 좁은 화기 있죠. 그 위에 그냥 툭 하고 올려만 놔도 어, 또 다른 또 화기 디자인 centerpiece처럼 아주 예쁠 겁니다. 정말 멋진 야외 실내 행사장에 이런 장식으로 꾸며놓는다 생각해보니 일어나지 않아도 꼭, 어, 제가 그 자리에 있는 것 마냥 너무 막 들뜨는데요. <laughs> 여러분들 오늘 꽃 보시면서 들뜬 마음으로 오늘도 함 날려보입시다.